추가적인 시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. 근데 본인들이 많이 만들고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거기서 좋은 온기가 좀 들어온다고 느껴집니다.
아, 원숭이띠 분들은 올 한해는 내가 달리면 달릴수록 뛰면 뛸수록 이게.
네. 네, 맞아요. 자기가 하는 만큼요, 결과는 그거보다 배로 더 늘어날 걸로 보여집니다.
오, 좋네요, 선생님.
네. 안녕하세요. 천지수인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네, 그래서 이제 신내림 받으신 지 얼마 되셨죠?
저 이제 4개월 정도 됐습니다.
아, 그럼 이제 정말 한 100일 정도 딱 되신 선생님이시네요, 선생님.
네, 맞아요.
아, 진짜 정말 같이 신내림 받으신 우리 애동 선생님이신데 오늘 선생님께서 우리 하반기 운세를 좀 일찍이 알려주실 거예요. 그래서 상반기에 지금 경기도 너무 힘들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반기에 기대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하반기에 또 선생님 봤을 때 또 기대가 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 하반기 원숭이띠요. 네.
원숭이띠 분들, 좋네요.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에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떤 성향이나 성격 가지신 분들이 좀 많아요, 선생님?
보통 이제 사람을 또 잘 믿고요. 믿는 만큼 거기에 대한 사람에 대한 상처도 좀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. 원숭이띠 분들 외로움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일을 어느 정도 이뤘는데 그게 고스란히 남한테 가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
아, 그러니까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사람을 또 좋아하는 만큼 좀 사람으로 인한 좀 상처나 풍파가 좀 많았던 거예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좀 대략 좀 성격이나 이런 부분은 좀 어때요, 선생님?
성격은 저는 좀 밝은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근데 밝은 만큼 또 슬픔도 표현을 잘 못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보여져요.
아, 아까 누구한테, 그러니까 누굴 만나든지 되게 좀 행복해 하고 좋게 하고 이렇게 많이 웃고 하는데 정작 본인이 힘들 때는 좀
네. 네, 남들한테 기대지도 못하고 혼자서 그냥 조금 속앓이를 하는 분들.
아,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중에서도 좀 외로우신 분들 좀 많이 있겠네요.
네.
우리 원숭이띠 분들 아까 말씀해 주시기를 그런 경우도 있다 했어요, 선생님이. 내가 거의 다 일어났는데 이제 그걸 누가 와서 딱 가로채서 자기가 한 것처럼 한다든지.
네. 근데 또 그렇게 뺏기고 나서도 정작 또 말 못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. 네.
은근히 좀 착하신 건가요, 원숭이띠 분들이?
네. 어떻게 보면 너무 착하신 거고. 네.
아, 그런 거군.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그래도 이분들만의 장점이 그래도 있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원숭이띠 분들은요, 머리도 되게 좋으신 것 같고요. 손재주도 좋으신 것 같아요. 네.
아, 손재주도.
네.
그럼 이분들 일 잘하시는 분들 좀 많겠네요.
네. 그리고 기술직을 가지신 분들도 많다고 보여집니다.
원숭이띠 분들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뭐 회사에서 이쁨 받거나 이런 건 좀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나요?
네, 한 반반인 것 같아요. 네, 반반인 것 같아요.
그럼 반은 좀 어떠신 분들인가요?
반은요, 뒤에서 열심히 이렇게 뒷받침 해주시는 분들. 네.
아, 약간 좀 그러면 원숭이띠 분들은 일을 해도 이 인정받기까지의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
네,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
아, 오케이. 어쨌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선생님 하반기에 또 좋은 띠로 뽑아오셨으니까 선생님이 보시기에 하반기에 좀 기대가 되는 또 띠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 어떤 운세가 또 좋아서 말씀해 주신 건지.
일단 원숭이띠 분들은요, 기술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, 자기 기술로 인해서 뭔가를 또 하나를 더 추가적인 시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했잖아요. 근데 본인들이 많이 만들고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거기서 좋은 운기가 좀 들어온다고 느껴집니다.
아, 원숭이띠 분들은 올 한해는 내가 달리면 달릴수록 뛰면 뛸수록 이게
네, 네, 맞아요. 자기가 하는 만큼요, 결과는 그거보다 배로 더 늘어날 걸로 보여집니다.
오, 좋네요, 선생님.
네.
원숭이띠 분들은 진짜 뭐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다 이런 운기는 다 좋겠네요.
네, 다 좋아진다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이게 원숭이띠가 올해 삼재여서 걱정하신 분들도 많았을 것 같은데 삼재여도 또 좋은 경우도 좀 있나 보네요.
네. 네, 맞아요. 삼재여도요, 또 잘 풀리시는 분들은 그것도 띠별로 조금씩은 다른 것 같은데요. 올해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요, 하반기에서부터는 조금 더 좋아지실 걸로 보여집니다.
원숭이띠 분들은 그럼 작년엔 좀 힘들었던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?
네, 작년에 힘드셨던 분들이 좀 많아요.
작년엔 좀 어떤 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나요?
이게 금전으로도 힘든 부분도 있고, 가정을 이뤄서 살고 계셨던 분들도 이제 가정에 조금 불화가 있다거나 그런 것도 좀 느껴집니다.
아, 오케이. 그러면 올 한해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원숭이띠 분들이 아무래도 방금 선생님 말씀하신 게 인간의 풍파라든지 사람으로 인한 상처가 많은 띠라고 했잖아요.
네.
올 한해 하반기부터는 좀 그런 것도 좀 잦아들까요?
네, 그런 것도 좀 잦아질 것 같고요. 그리고 본인이 한 만큼 또 인정을 받는 그런 또 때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
아, 드디어 이제 원숭이띠 분들이 좀 인정을 받는 또 시기가 또 찾아온 건가요, 선생님?
네, 네, 네.
<laughs> 아, 좋네요, 선생님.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보시기에 하반기에 이분들 기운이 가장 좋은 달은 좀 몇 월 달에 운기가 좀 좋아 보이나요?
원숭이띠 분들 11월 정도요.
11월 정도부터.
네, 11월.
그때도 잘 또 이용하면 되겠네요.
네. 이제 11월부터 내년부터 이제 11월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내년 이제 서서히 좋아지실 걸로 보여집니다.
아, 좋네요. 좋네요. 그러면 우리 원숭이띠 분들 위해서 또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
네, 이제 원숭이띠 분들 이제 사람으로 인한 상처도 많이 입으시고 많이 믿었던 만큼 거기에 대한 이제 상처도 크신 걸로 보여지는데요. 이제 앞으로는요, 내 거 뺏기지 마시고 본인이 잘 가꿔서 하신다고 하시면 저는 올해는 이제 하반기부터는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아, 좋네요, 선생님. 아무래도 오늘 쭉 말씀해 주신 게 우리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직접 이렇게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네.